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분께 도움을 주는 사람 세무도사. 금일은 제가 어, 빨래를 돌리고 빨리 이제 가게 정리를 하고 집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한다는 거 여러분들께 어, 송구스럽게 죄송하다 말씀 먼저 드리고 어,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템파베이 대 오클랜드입니다. 일오사 대 이일일. 한국 야구, 일본 야구 오늘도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적중률 뭐 배당상 육십 퍼센트 이상 승이 가능한 거, 그리고 어, 여러분들 또 구독자분들 죄송하고 그래서 예측을 또 올려드렸는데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래요. 자, 템파베이 대 오클라, 오클랜드 일오사 대 이일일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전체적인 모든 데이터 결과가 신기하게 템파베이 쪽으로 다 몰려있다는 거. 근데 템파베이 승이 육십 퍼센트가 예상이 되고 어, 오클랜드가 사십사 퍼센트가 된다는 거, 이거는 좀 염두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템파, 템파 승 사이드가 낫지 않나 싶은데 일단 초안은 그렇게 잡겠습니다. 자, 미네소타 대, 어, 캔자스시티 경기 일육팔 대 일팔구 배당을 받았고요. 일팔일팔 같은 숫자가 나왔다는 거 좀 참고를 하고 경기를 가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기는 캔자스시티가 오히려 정배를 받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캔자스시티 프랜승이 칠십일 퍼센트 승률이 나온다는 거, 어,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승률까지도 모방을 해서 이제 그, 뭐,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던데, 유튜버들 그렇게 이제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 그 따라하는 거 다 알 텐데, 이제. 어, 근데 사투리는 못 따라하더만. 자, 밀워키 대 시카고 컵스 경기 갑니다. 따라하지 마, 자식아! 자, 일칠삼 대 일팔삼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신기하게 돌아갑니다. 이 경기 어, 손상률은 지금 시카고 컵스를 가리키고 있지만 전체적인 승은 그대로 밀워키가 좀 우세하다 봅니다. 밀워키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워키 승 칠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최근에 팀 공격력 팔십육 퍼센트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애틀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일오칠 대 이공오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좀 내일 피했으면 하는 경기 중에 하나로 솔직히 보입니다. 왜냐면은 공격적인 부분, 평균 득점, 최근 득점력, 팀 공격력은 다 휴스턴이 높아. 그래서 이 경기는 조심스럽게 휴스턴 프랜승 한번 찔러봅니다. 근데 추천은 안 드리겠습니다. 육십오 퍼센트밖에 승률 안 나오고 시애틀 승이 육십일 퍼센트 나오니까 어, 위험해요. 보스턴 대 디트로이트 경기로 갑니다. 이 경기는 어디 갔지? 자, 일칠일 대 일팔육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무난하게 보스턴 승으로 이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디트로이트 프랜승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고, 디트로이트 프랜승이 칠십이 퍼센트, 보스턴 승이 신기하게 오십육 퍼센트로 나옵니다. 이거 믿어야 될지 말아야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일단은 아, 배당상으로 봤을 땐 그냥 보스턴 승인데 물어볼 만한데 지금 배당의 가치값은 다르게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메츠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 일팔구 대 일육팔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어, 애리조나 승이 지금, 와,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지금 해외랑 국내랑 지금 배당을 반대로 보고 있어요, 서로. 어, 해외랑 국내랑 반대로 보고 있고, 홈 득점력, 평균 득점력은 지금 애리조나가 높아. 근데 이 두 팀 웃긴 게 지금 애리조나 승이 오십이 퍼센트 나오고 뉴욕 메츠 프렌승이 오십 퍼센트 나와요. 그럼 어떻게 가야 돼? 솔직히 이거는 제끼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이럴 바에 뉴욕 메츠 프렌승이 낫지 않나 싶어요, 개인적으로. 자, 애틀란타 대 워싱턴 경기 일삼사 대 이육오 배당을 받았고요. 내일 경기 중에서 또 어, 저희에게 상처를 줄 만한 경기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모든 데이터 결과값 들어가면은 애틀란타보다는 워싱턴이 높다 나와요. 워, 워싱턴 프렌승 한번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인절스 대 양키스 경기입니다. 워싱턴 프렌승이 육십일 퍼센트 승률로 나오고요. 에인, 애틀란타 승이 오십칠 퍼센트 나옵니다. 자, 에인절스 대 양키스 경기는 이사일 대 일사일, 일사일 배당이 잘 들어온 배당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 봅니다. 양키스 승이 팔십육 퍼센트, 에인절스 프렌승이 육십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양키스 승으로 가는 게 어떨까 보는데 문제점이 뭐다? 마지막 경기다. 그래서 조금 음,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초안인데요. 여러분들은 나중에 또 좋은, 제가 집에 도착해가지고 어, 좀 정리를 해서 또 멤버십 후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그에 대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